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화재 신고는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다음엔? 화재와 안전사고, 남의 일이 아닙니다. 예상치 못한 재난과 사고에서 나와 가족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. 서울 안전은 자동차와 지하철 사고, 화재, 붕괴 등의 사고와 대설, 한파, 지진, 미세먼지 등 재난별 행동 요령은 물론 긴급 상황 시 대처법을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줍니다. 화재 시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해 대피하세요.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고 바람을 등진 후 빗자루로 쓸듯 불을 향해 분사하세요. 선로를 통해 대피할 때는 가능한 벽 쪽으로 붙어서 이동하세요. 서울 안전앱은 푸시 알람으로 긴급 재난 정보를 빠르게 알려주며 실시간 위치를 기반으로 꼭 필요한 생활 정보도 함께 제공합니다. 야외 활동을 위한 날씨와 미세먼지 체크는 물론 질병이나 부상 시 낯선 곳에서도 가까운 약국과 병원 위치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든든한 친구 같은 안전과 건강 지킴이 서울 안전 앱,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.